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15년째 컴팔 인생을 하고 있는 고싱이 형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이름 뭐였지? 멀티팩에 이은 프리즘팩이라는 요 모델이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 저희에게는 공급이 아직 되지 않아서 그 레이스 프리즘을 중고나라에서 8,000원짜리는 벌써 다 나갔고요. 무려 10,000원을 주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다나와 기준으로 멀티팩 최저가 30만 1,000원, 레이스팩은 31만 7,300원, 둘이 가격 차이가 16,000원. 이게 과연 투자 가치가 있을 만한 제품인지. 자, 원래 멀티팩이라는 거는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안에 요런 쿨러가 함께 들어가 있죠. 구동되는지 안 되는지 정도만 확인할 수 있는 쿨러 아니냐, 거의 버리게 되는 수준인데요. 레이스팩 제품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무려 10,000원이나 주고 사고 온 레이스팩입니다. 라이젠 3700X 제품 상위 제품들에 다 들어가 있던 정품 쿨러고요. 그래도 나름 최신 버전이네요. 예전에는 여기 써멀 그리스가 이렇게 점박이로 안 찍혀 있고 네모나게 하나로 다 찍혀져 있었는데요. 이렇게 점박이로 찍혀 있는 거 보니까 최신 제품인가 봐요. 두 가지 케이블이 함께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USB 장치 같은 경우에는 쿨러가 빨리 돌고 뭐 늦게 돌고 이런 걸 제어할 수 있는 장치로 알고 있고, 12V RGB를 맞출 수 있는 그런 싱크 케이블. 벤치를 돌릴 건데 5600X에 B450 박격포에 뭐 소음, 발열 이런 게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지, 그리고 국민 쿨러죠, 겜맥 400 XT 제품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첫 테스트는 쿨러의 소음입니다. 스텔스부터 최대 2500rpm, 프리즘 2800rpm, 겜맥 1600rpm 정도로 돌아가다 보니 소음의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온도입니다. CPU 온도는 프라임 스몰 10분, 시네벤치 2회를 돌리는 동안 누적 측정치입니다. 스텔스는 온도가 꽤나 무섭네요. 메인보드 전원부 온도는 열화상 카메라 측정 온도이고요. 약한 온도로 보이지만 in-case 하면 좀 더 높아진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네벤치 R20 버전으로 진행했고요. 각 점수는 2회 돌려서 평균 점수입니다. 스텔스는 쿨링이 약해서 약간 낮았지만 프리즘과 겜맥은 크지 않은 1% 내외의 점수 차이였습니다. 네, 마지막 벤치까지 지금 모두 다 돌린 상태입니다. 시네벤치라는 거는 CPU가 순수적으로 낼 수 있는 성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프라임 95 스몰의 옵션 두 개 킨 옵션은 영상 편집이나 아니면 렌더링 돌릴 때, 이럴 때 CPU에 걸리는 부하량과 비슷한 양입니다. 점수 자체가 실사용과는 약간 조금 거리감이 있습니다. 보통 이 5600X라는 CPU 자체를 거의 다 게임용이라든지 이런 가성비 좋은 이런 제품으로 생각들을 하셔서, 지금 저희가 돌린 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작업용 쪽에 가까운 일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품 쿨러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플라워 형태이기 때문에 전원부 쪽의 온도를 조금 더 시원하게 하는 온도를 식혀줄 수 있는 약간 그런 환경이 있습니다. 스텔스 쿨러 같은 경우에는 온도 자체를 제대로 잡지 못해서 전원부에서 어느 정도 전력을 조금 차단했던 걸로. 그리고 레이스프리즘 같은 경우에는 CPU clock은 어느 정도 유지율은 비슷했습니다. 근데 이제 단전 같은 경우에는 3000rpm 가까이까지 올라가면서 소음의 정도가 굉장히 조금 더 심했다는 점, 쿨러의 성능, 그러니까 뭐 정숙성 시켜주는 쿨링의 정도 이런 걸 따지고 봤을 때는 둘의 성능은 거의 비슷하다. 하지만 조금 더 시끄럽다. 하지만 조금 더 이쁘다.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8,000원 정도의 차이가 있네요. 저 같으면 딥쿨의 이 사제 쿨링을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전원부 온도를 조금 더 시원하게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장점도 약간 부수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요, 소음의 민감도라든지 이런 게 조금 별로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레이스 프리즘도 나쁘지 않지 않나. 각자 어떤 쿨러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반응 주십시오. 저는 오늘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컴퓨터의 고싱이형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홀수, 댓글은 필수, 알림 설정은 박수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